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ITQ엑셀 이십이 년 구월 A B C형 기출문제 중에서 함수 문제만 모아 풀어보겠습니다. 혹시 함수가 처음이시거나 부담스러운 분들은 제 채널에 함수별 총정리 특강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A형 문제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일에서 육 번까지 함수를 이용해서 값을 구하시는 거고요. 자, 칠 번은 조건부 서식을 하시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쉬운 조건부 서식을 먼저 하시고 거꾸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조건부 서식 수식을 이용해서 요양보호사 수가 백 이상인 행 전체에 대해서 서식을 적용하시는 겁니다. 서식은 굵게 파랑, 굵게 파랑이네요. 자, 행 전체니까 행 전체 범위를 선택하시고요. 위에 상단에서 조건부 서식에 세 개축의 수식으로 가셔서 자, 여기 커서를 두시고 요양보호사 인원이니까 여기 요양보호사 수 첫 칸을 선택하시고요. H 앞에 O 앞에 달러 표시가 생기는 거는 에프 사를 콕콕 누르셔서 항상 열 앞에 달러 표시 있게 해주시고요. 백 이상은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서식에 가셔서 굵게, 그 다음에 색상은 파랑으로, 네, 그 다음 확인 누르시면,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백 이상인 분들만 행 전체가 값이, 음, 서식이 적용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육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를 보시면 본인 부담금 에이치 십사 셀에 선택한 요양원에 대해 본인 부담금을 구하십시오. 주어진 함수는 브이룩업이네요. 자, 육 번은 여기가 되시는 거고, 자, 요양원에 선택한 본인 부담금을 하시는 겁니다. 요양원은 여기 있고 본인 부담금은 여기 있네요. 네, 범위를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커서 두시고요. 함수 수식 입력줄 앞에 함수 삽입 누르신 다음에 여러분들은 범주를 모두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한번 누르시고 V 누르셔서 마우스 휠을 돌리셔서 브이룩업 함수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브이룩업 함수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첫 번째 lookup value는 찾을 값, 찾으려고 하는 값이고요. 그 다음에 table array는 추출하고자 하는 표, 그 다음에 column index number는 열번호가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 range lookup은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이냐 비슷하게 일치하는 값이냐를 찾으시는 겁니다. 자, 첫 번째 lookup value는 찾을 값은 여기죠. 나는 요 행복나라의 요양원을 찾겠다. 그 다음에 범위는 어떻게 되죠? 요양원부터 본인 부담금, 요양원부터 본인 부담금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잡은 이 범위에서 본인 부담금이 몇 번째 열에 있죠? 하나, 둘, 셋, 세 번째 열에 있죠? 네, 그럼 삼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정확한 거냐 비슷한 거냐는 여기가 앞에 조건에서 유효성 검사가 걸려있기 때문에 정확한 값뿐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정확한 값 영 쓰시면 됩니다. 영. 자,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행복나라는 본인 부담 칠삼일 사공공, 네, 값이 나오게 되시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찾을 값은 여기 그 다음에 table array는 요양원부터 본인 부담금, 요양원부터 본인 부담금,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세 번째 열, 그 다음에 정확한 값 영 이렇게 쓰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자, 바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오 번 최저 본인금을 구하시는 거고 정의된 이름 본인 부담금을 이용해서 하시는 겁니다. min 함수 간단하게 나왔네요. 자, 본인 부담금은 이렇게 하시면 이름 상자에 본인 부담금이라고 들어있어요. 요거는 앞에 조건에서 진행을 하시는 겁니다. 자, 여기 커서 두시고 함수 바로 가겠습니다. 함수에 가셔서 범주를 모두로 하셨다면 밑에 한번 선택하시고 M자 누르셔서 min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min 함수는 그냥 범위를 잡으시면 되죠. 본인 부담금을 쭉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본인 부담금 이름이 주어진 상태에서 이 범위 중에서 제일 작은 값 확인 누르시면 제일 작은 값이 나오게 되시는 겁니다. 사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현재 인원 백 명 미만의 요양원수, 결과값 뒤에 개자를 붙이시는 거고 주어진 함수는 count if랑 연산자 개자를 붙이시는 거네요. 네, 커서를 두시고 함수에 들어가셔서 자, C자 누르셔서 count if 함수 불러오시면 되고요. 자, 마법사 사용하지 않으시고 작성을 하실 분들은 위에 수식 입력줄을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count if 함수의 특징은 첫 번째 레인지는 조건 범위가 되시는 거고 두 번째 criteria는 조건이 되시는 겁니다. 조건 범위는 현재 인원을 쭉 잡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조건은 백 미만이니까 백 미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그에 따라 개수가 나올 거고요. 위에 수식 입력줄 올라가셔서 시프트 칠 하시고 큰 따옴표 하신 다음에 개자 이렇게 써주시고 엔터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해볼까요? 수원지역 본인 부담금 평균을 구하실 겁니다. 반올림에서 천 원 단위까지 구하시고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십시오. 어, round랑 daverage 함수, 그 다음에 예시가 나와 있죠. daverage 함수로 평균 구하시면 되고 라운드로 반올림을 하시면 됩니다. 자, 커서 놓으시고 함수 들어가셔서 D자 누르셔서 데이터베이스 함수 daverage 함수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함수의 특징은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는 셀 범위가 되시는 거고 필드는 열 위치가 되시는 거고 criteria는 조건 범위가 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셀 범위는 저희가 수원 지역의 본인 부담금이죠. 수원 지역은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지역이고 본인 부담금 여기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범위를 잡으시고, 자, 이렇게 범위를 잡으시면 본인 부담금이 몇 번째 열에 있죠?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열이 있습니다. 그럼 필드는 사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criteria 조건 범위는 지역, 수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역부터 본인 부담금. 자, 범위를 잡으실 때 여기 주황색 필드명도 꼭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선택하시고, 그 다음 몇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열. 그래서 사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건 범위는 지역, 수원 이렇게 하시면 칠일오칠공공 이렇게 뭔가 값이 나왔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수식 입력줄에서 는 선택하지 마시고 daverage를 블록 선택하신 상태에서 컨트롤 X 잘라내기로 누르세요. 그 다음에 함수 에프엑스 다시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R자 누르셔서 반올림하는 라운드 함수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첫 칸의 넘버에 붙여 넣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넘버는 반올림 하려는 수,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은 자릿수를 지정하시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영이 세 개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영이 세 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혹시 라운드 함수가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짤막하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함수에 들어가셔서 R자 누르셔서 라운드 함수를 불러오시면 첫 번째 넘버는 반올림 하려는 수, 두 번째는 자릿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칠칠칠칠 점 칠칠칠칠 이렇게 소수점 네 자리를 만들었을 때 소수점 한 자리 하고 싶으면 일 쓰시면 소수점 한 자리가 되시는 거고, 이 쓰시면 소수점 두 자리가 됩니다. 그 대신 뒤에 게 반올림 돼서 칠칠이 되는 게 아니고 칠팔이 되고요. 정수화 시키려면 영 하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일을 쓰시면 이제 일의 자리가 반올림 돼서 올라가고, 마이너스 이를 쓰시면 십의 자리가 올라가는 거고, 마이너스 삼을 쓰시면 이렇게 공이 세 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공 세 개죠. 네, 그래서 아까 마이너스 삼 쓰고 진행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번 갈게요. 자, 시설 구분 관리 번호의 두 번째 글자가 일이면 대형, 이이면 중형, 삼이면 소형 이렇게 하시는 거고, 주어진 함수는 choose라 미드 함수네요. 자, 관리 번호 보시면 관리 번호의 두 번째 글자니까 요거가 되시는 거고, 중간에 있는 문자를 따오는 거는 미드 함수죠. 자, 그럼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커서 두시고 함수에 들어가셔서 M자 누르셔서 미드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드 함수의 특징은 첫 번째 텍스트는 추출하고자 하는 문자를 찍으시면 되고, 저희가 왼쪽에서부터 하나, 둘, 두 번째죠. 스퍼, 스타트 넘버는 이 쓰시면 됩니다. 왼쪽에서부터 두 번째. 그 다음에 몇 글자를 가져올 거죠? 우리는 한 글자. 그러면 일 쓰시면 되죠. 즉, 내가 추출하고자 하는 문자에서 왼쪽에서 두 번째 한 글자. 그래서 하나, 둘, 두 번째 한 글자를 갖고 오게 되시는 겁니다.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되시는 거고, 확인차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셔서 왼쪽에 있는 두 번째 한 글자를 빼시게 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미드를 자르세요. 는은 선택하지 마시고 미드를 컨트롤 X 눌러서 자르신 상태에서 에프엑스 누르셔서 이제 choose C 하셔서 choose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choose 함수의 특징은 첫 번째 index number가 있고요. value 일, 이, 삼이 있어서 제가 여기다가 A를 쓰고 탭 누르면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B를 쓰고 그 다음에 C 이렇게 썼을 때 index number가 중요하죠. 여기서 일 쓰시면 일에 해당되는 A가 나오는 거고, 자, 여기서 이 쓰시면 이에 해당되는 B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에서 컨트롤 V 하셔서 미드로 음, 숫자를 가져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value 자리에다가 저희가 대형, 중형, 소형이니까 여기서 대형 하시면 되고요. 탭 누르고 내려가셔서 중형, 탭 하시고 소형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고 자동 채우기로 내리신 다음에 테두리가 딸려오지 않게 여기서 서식 없이 채우기, 네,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일 번 문제를 가보겠습니다. 자, 등급, 현재 인원명을 이로 나눈 값이 요양보호사 수보다 작으면 A, 그렇지 않으면 B네요. 주어진 함수는 if 함수 하나입니다. 즉 현재 인원이 있는데 이 인원을 이로 나누고 그 값이 이 값보다 작으면 A, 그렇지 않으면 B가 되시는 거죠. 자, 함수에 들어가셔서 I 누르셔서 if 함수. 자, if 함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logical test는 true 또는 false를 결정한 논리식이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 true는 이 논리식이 맞을 때의 값, 그 다음에 false는 논리식이 틀렸을 때의 값입니다. 자, 그러면 논리식을 세워볼까요? 논리식은 현재 인원을, 현재 인원을 이로 나눴을 때, 이로 나눴을 때 그 값이 작다, 뭐보다? 요양보호사 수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즉 현재 인원을 다시 보여드리면 현재 인원을 그 다음에 슬래시 하시고 이로 나눴을 때 그게 작다, 뭐보다? 요양보호사 수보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논리값이 맞으면 A가 되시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B 이렇게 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확인 누르시고, 자, 여기서 자동 채우기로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서식 없이 채우기. 네, 그러면 A형 문제가 끝나시는 거예요. 다음 기출문제 B형으로 가겠습니다. 자, B형 또한 칠 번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조건부 서식의 수식을 이용해서 나무 무게가 십오 이상의 행 전체에 대해서 어, 글꼴 파란 굵게 하시는 겁니다. 행 전체니까 범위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에 수식으로 가셔서 커서를 놓으시고 나무 무게니까 나무를 첫 칸, 나무 무게 첫 칸 찍으시고 에프 사를 콕콕 누르셔서 항상 열 앞에만, 그 다음에 십오 이상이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 서식에 가셔서 굵게 파랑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확인 누르셔서 네, 십오 이상만 파란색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바로 육 번 문제 가겠습니다. 후원 금액을 구하시는 건데 에이치 십사 셀에 선택한 관리 코드에 대해서 후원 금액을 구하십시오. 주어진 함수는 브이룩업이네요. 자, 여기 커서를 두시고 관리 코드의 후원 금액이니까 관리 코드의 후원 금액을 이렇게, 이렇게 범위를 잡으시면 되겠네요. 자, 커서 놓으시고 함수에 들어가셔서 V 누르셔서 브이룩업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다시 말씀드리면 첫 번째 lookup value는 찾을 값, 그 다음에 tab array는 참조 범위, 그 다음에 column index number는 열번호, 그 다음에 정확한 값, 비슷한 값. 찾을 값은 이거죠. 난 관리 코드로 찾겠다. 그 다음에 범위는 관리 코드부터 후원 금액까지. 자, 여기 관리 코드부터 후원 금액까지. 그럼 몇 번째 열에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있죠? 네, 열 번호는 오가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정확한 값 영 쓰시면 됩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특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정확한 값 영 쓰지 않으면 여기 값이 안 바, 값이 틀립니다. 이게 생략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비슷한 값이에요. 그래서 영 쓰셔서 정확한 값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렇게 해서 사공공공 사천만 원이 되겠죠.
다음 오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오 번 단체 회원의 수량 그룹 합계를 구하신 거고, 조건은 입력 데이터, 주어진 함수는 dsum이네요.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가 나왔죠? 네, 들어가셔서 함수 들어가셔서 D자 누르셔서 dsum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함수의 특징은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는 셀 범위, 그 다음에 열 위치, 그 다음에 조건 범위예요. 셀 범위는 저희가 단체 회원부터 수량이죠. 단체 회원부터 수량이니까 여기네요. 회원 구분부터 수량까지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몇 번째 열에 있죠? 수량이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죠. 네, 열 위치는 네 번째. 그 다음에 조건 범위는 회원 구분 단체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백이십 값이 나오게 되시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범위 선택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그 다음에 회원 구분 단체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가겠습니다. 물, 풀의 나무의 수량의 평균입니다. sumif랑 countif네요. 자, 여기 물, 풀의 나무는 여기 있죠. 나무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수량은 여기 있네요. 자, sumif 먼저 가겠습니다. 함수에 들어가셔서 S 누르셔서 sumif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sumif 함수의 특징은 첫 번째 레인지는 조건 범위, criteria는 조건, sum range는 더할 범위죠. 조건 범위, 조건, 더할 범위입니다. 조건 범위는 어떻게 되죠? 나무 종류 중에서 저희가 알고 싶은 조건은 뭐예요? 물풀의 나무니까 여기에 물풀의 나무라고 쓰셔도 되고 물풀의 나무를 찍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더할 범위는 뭐죠? 수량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수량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이백십삼은 합계죠. sumif니까 합계를 구하신 겁니다. 저희는 평균을 구해야 되니까 여기 sumif 뒤에 커서를 놓으시고 슬래시 이렇게 해서 나누기 하신 다음에 다시 함수 들어가세요. 네, 그 다음에 C자 누르셔서 개수를 구하는 countif 함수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countif 함수의 특징은 레인지는 특징으로 레인지는 첫 번째 조건 범위, 그 다음에 조건이 되시는 겁니다. 조건 범위는 어떻게 되나요? 똑같죠? 나무 종류 중에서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물풀의 나무 이렇게 하시면 이 중에 세 개가 있다. 그래서 아까 합계 나누기 삼 이렇게 하셔서 평균이 나오게 되시는 겁니다. 삼 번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두 번째로 큰 후원 금액입니다. 정의된 이름 후원 금액을 이용해서 하시는 거고, 라지 함수네요. 몇 번째로 큰가 라지 함수가 주어졌습니다. 네, 간단히 커서를 두시고요. 네, 함수에 들어가셔서 L자 누르셔서 라지 함수 불러오시면 되고요. 라지 함수의 특징은 첫 번째 array는 범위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K는 몇 번째로 큰 값이죠. 자, 범위는 저희가 후원 금액이니까 후원 금액을 쭉 잡으시면 되고, 자, 여기에서 일을 쓰시면 최대값이 되실 거고, 두 번째 큰 값이니까 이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두 번째로 큰 값을 구했습니다. 자, 바로 이 번으로 갈게요. 식재 연도를 구하실 겁니다. 식재일의 연도를 구한 다음에 결과값 뒤에 연자를 붙이시는 거예요. 연도를 구하는 year 함수와 그 다음에 연자를 붙이기 위해서 연산자가 주어졌네요. 자, 커서를 두시고요. 함수에 들어가셔서 Y 누르셔서 연도를 구하는 year 함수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날짜를 찍으시면 돼요. 날짜를 찍으시면 이 중에서 이천십 년만, 이천십 년만 나오게 되시는 거죠. 확인 누르시면 연도만 빼내게 되시는 거고요. year 뒤에 커서를 놓으시고 Shift 칠 하신 다음에 연자, 네, 이렇게 하시고 엔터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선택하시고 자동 채우기로 내리신 상태에서 서식 없이 채우기로 테두리 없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B형 마지막 문제를 가겠습니다. 일 번 나무 위치고요. 관리 코드의 첫 번째 문자가 L이면 좌안, R이면 우안, 그 외에는 공백을 하시는 겁니다. 주어진 함수는 if랑 left네요. 관리 코드에 여기 있으니까 첫 번째, 첫 번째 문자를 따셔야 되니까 left 함수가 주어지는 거죠. 자, 커서를 두시고 함수에 들어가셔서 L자 누르셔서 left 함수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left 함수의 특징은 첫 번째 텍스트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왼쪽에서 한 글자니까 일 쓰시면 되겠죠. 그럼 왼쪽에서 한 글자 L자를 가져오게 되시는 겁니다. 자, 이 left 함수를 자르세요. 음, 는은 선택하지 마시고 컨트롤 X 잘라내기 하신 다음에 함수에 들어가셔서 I 누르셔서 if 함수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식을 보시면 L이면 좌안, R이면 우안, 그 외에는 공백이죠. 자, 논리식을 세우셔야겠죠. 첫 번째 칸에 붙여 넣으시고 내가 가져온 left가 는 큰 따옴표 L이면 그럼 뭐죠? 밑에 내려가서 좌안이라고 쓰시면 되고 중첩 if를 하시는 겁니다. 밑에 칸, 세 번째 칸을 꼭 커서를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함수 다시 들어가세요. if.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붙여 넣기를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뭐죠? 는 큰 따옴표 R이면, R이면 밑에 칸에 가셔서 우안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려가셔서 나머지는 공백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중첩 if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 채널에 if 함수 특강이 있으므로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C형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C형 문제도 칠 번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자, 조건부 서식의 수식을 이용해서 누적 포인트가 팔백 이상의 행 전체에 대해서 파랑 굵게 하시는 겁니다. 자, 범위 선택을 해주시고요. 조건부 서식의 세개축의 수식으로 가셔서 자, 문제를 보시면 누적 포인트가 팔백 이상이죠. 그러면 누적 포인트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 에프 사를 꾹꾹 누르셔서 열 앞에만 그 다음에 팔백 이상 이렇게 해주시고요. 서식에 가셔서 굵게 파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확인 누르셔서 네, 팔백 이상 색상을 변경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누적 포인트 에이치 십사 셀에서 선택한 고객명에 대한 누적 포인트를 하십시오. VLOOKUP 함수네요. 자, 고객명에 대한 누적 포인트니까 고객명부터 누적 포인트는 여기네요. 네, 이렇게 범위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커서 두시고 함수에 들어가셔서 V 누르셔서 VLOOKUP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lookup value 찾을 값은 여기죠. 나는 이 고객명을 찾겠다. 그 다음에 범위는 고객명부터 누적 포인트까지. 그럼 몇 번째 열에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네요. 네, 그러면 여섯 번째 열에 있고 정확한 값 영 쓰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영 쓰셔야 돼요. 그러면 정확하게 값이 나오게 되시는 겁니다. 자, 육 번 끝나셨고요. 오 번 가겠습니다. 한진은행의 결제금액 합계를 구하시는 거고, 조건부 서식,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시는 거고, dsum이네요. 저희가 좀 전에 했던 문제랑 똑같습니다. 한진은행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결제 예정, 결제 금액은 여기 있네요. 한진은행 결정금액, 결제금액. 자, 커서 두시고 진행하겠습니다. 함수에 들어가셔서 D자 누르셔서 dsum 함수 불러오시면 되고요. 데이터베이스 함수 특징은 첫 번째 셀 범위, 열 위치, 조건 범위죠. 셀 범위는 결제은행부터 결제금액까지. 여기 보시면 한진은행이 결제금액이니까 결제은행부터 결제금액. 결제금액이 몇 번째 열에 있죠? 하나, 둘, 셋, 세 번째 열에 있습니다. 삼 쓰시면 되고, 조건 범위는 결제은행, 한진은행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확인 누르시면 끝나신 겁니다. 다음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 번을 보시면 최대 결제 금액을 하시는 거고, 정의된 이름 결제 금액을 이용해서 하십시오. 주어진 함수 max 함수네요. 자, 결제 금액은 이렇게 하시면 이름 상자에 네, 이름이 들어있죠. 요거는 조건에서 하시는 거니까 하셨다는 가정하에 진행하겠습니다. 함수 들어가셔서 M자 누르셔서 max 함수 불러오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범위는 결제 금액 쭉 잡아주시면 되죠. 그럼 이 중에서 최대값 확인 누르시면 최대값이 나오게 되시는 겁니다. 자, 삼 번 가겠습니다. 다현은행의 이용 한도의 평균이에요. sumif랑 count if네요. 자, 다현은행은 결제은행 중에서 여기서 다현은행이 있고, 그 다음에 이용 한도는 여기 있네요. 자, 진행하겠습니다. 함수에 들어가셔서 S 누르셔서 sumif 함수. sumif 함수의 특징은 조건 범위, 조건 더할 범위죠. 자, 조건 범위는 은행 중에서, 그 다음에 조건은 다현은행이라고 쓰셔도 되고 다현은행을 찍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더할 범위는 이용 한도니까 이용 한도를 쭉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합계가 나올 거고요. 수시 입력줄 뒤에 찍으시고 슬래시 나누기 하신 상태에서 함수 다시 들어가셔요. 네, 그 다음에 C자 누르셔서 count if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count if 함수는 조건 범위 조건이었죠. 네, 조건 범위는 결제 은행 중에서 조건은 똑같죠. 다현은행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 네, 그래서 합계 나누기 삼 하셔서 평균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원 등급을 구하시는 거고요. 관리 코드의 다섯 번째 글자가 일이면 브론즈, 그 외에는 공백입니다. if랑 미드네요. 관리 코드가 있고 여기에서 왼쪽에서 또 다섯 번째 문자를 빼셔야 됩니다. 자, 커서 두시고 함수에 들어가셔서 M자 누르셔서 중간에 있는 문자를 빼는 미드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드 함수는 첫 번째 텍스트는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니까 여기서 다섯 번째 몇 글자, 한 글자 이렇게 해서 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네요. 네, 이렇게 되시는 겁니다. 자, 미드를 자르세요. 는은 선택하지 마시고 자르신 상태에서 함수 다시 들어가셔서 I 누르셔서 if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칸에 식을 세우셔야겠죠. 첫 번째 칸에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 요게 미드로 가져온 게 뭐였죠? 일이면 는 큰 따옴표 일. 여기서 중요한 거는 미드로 가져온 거는 문자이기 때문에 일자 양옆에 큰 따옴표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브론즈, 그 다음에 나머지는 공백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브론즈 맞죠? 네, 그리고 공백. 네, 확인 누르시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서식 없이 채우기. 네. 자, 바로 일 번 마지막 문제를 가겠습니다. 결제일을 하실 거고요. 관리 코드의 마지막 두 글자를 추출해서 뒤에 일자를 붙이시는 겁니다. 마지막 글자를 빼오는 오른쪽에 있는 마지막 글자를 떼는 라이트 함수랑 그 다음에 연산자가 주어졌네요. 자, 결제 여기 오른쪽에 있는 두 글자를 빼시는 겁니다. 커서를 두시고 함수에 들어가셔서 R자 누르셔서 라이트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라이트 함수의 특징은 텍스트 문자를 찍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몇 글자, 두 글자 이렇게 하시면 오른쪽에 있는 두 글자를 가져오게 되시는 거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셔서 Shift 칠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일이죠. 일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네. 연산자 쓰시고 그 다음 확인 누르시면 끝나게 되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서식 없이 채우기. 어떠세요? 어렵지 않으시죠? 함수가 부담되신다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제 채널의 함수 특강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